음, 구독자 여러분, 정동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는 이제 정동진의 모습이고요. 바로 바닷가. 옛날 드라마 구독자 여러분, 모래시계로 유명한 정동진이고 그 해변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네요. 오늘은 좀 덥겠어요. 정동진 옆이 바로 심곡, 어, 또 심곡항이라서 거기서 제가 벵에돔 낚시를 하는 곳입니다. 자, 활기찬 하루 또 시작해 볼까요? 어, 안녕하세요. 와인 앤 쿡 TV, 저는 소믈리에 최사래입니다. 오늘 강릉의 에, 그 심곡항 쪽에 에, 안테나 자리 낚시 왔습니다. 벵에돔 잡으러 왔는데요. 어, 감성돔 한 마리 방생 사이즈 방생했고, 얼마 전 어, 벵에돔 또 한 마리, 그 대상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또 한 마리 제가 잡으면 어, 또 이렇게 어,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가 한 마리는 어, 기포기 해가지고 살려놨으니까 좀 이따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기를 떠나서 정말 아름다운 곳이네요. 아, 정말 멋진 곳입니다. 정말 그 우리 후배님이 멋있는 곳을 소개를 해줬습니다. 아, 너무 좋은 곳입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 두 번째 벵에돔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파도가 치고 어, 너울이 심해서 어, 옆에서 같이 하는 동생이 아, 오늘 잡으면, 지금 이 파도가 이렇게 칠 때 잡으면 기적이다 그랬는데 오늘 또 두 번째 기적을 만들어 봅니다. 아, 환상적입니다. 아, 코발트 빛에 멋진 아, 벵에돔, 판타스틱. 아, 경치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정말 이 동해 바다가 좋은 거는요, 아, 뭐 서해도 멋있고 남해도 훌륭하지만 동해 바다는 어, 오면은 정말 거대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진짜 망망대해 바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제가 벵에돔 한 마리 잡고 있는데 파도가 조금 오늘 세요. 파, 어, 벵에돔이 지금 밑에 들어와 있는데 이렇게 좀 파도가 세니까, 너울이 세게 지니까 입질이 좀 둔화됐네요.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뒷고기, 뒷고기하고 와인 한 병 더 오픈했습니다. 알토스 데 이누리에타. 그 전에 먹었던 건 이누리에타의 꽈트로첸토스였고요.
와인은 뒷고기. 아, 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알토스 데 이누리에타로 바꿨습니다. 이천십칠 년 빈티지고 그 전에 건 이천십팔 년 빈티지입니다. 여기다 돼지고기가 무럭무럭 익어가고 있습니다.
뼈 뒷고기.
예. 구독자 여러분, 또 어, 돼지고기 먹고 난 다음에 어, 진짜 자연산 섭을 어, 바로 앞에서 스킨스쿠버 하시는 분들이 따가지고 주신 거를 제가 좀 얻어가지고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이건 지중해 담치가 아닙니다.
어, 근데 그거 붙을 거예요. 자꾸 만지지 마요.
아, 그 강릉산 자연산 섭입니다. 아, 진짜 우리나라 홍합
효준아, 사진 한 번만 찍어서 나한테 좀 보내줘.
다 익었어요. 아, 자연산 섭 와인하고 또 같이 마리아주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자랑 좀 해.
다 익었어요.
네.
야, 오늘도 역시 구독자 여러분, 백파가 가득한 아, 심곡항 근처 어, 갯바에 나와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저는 벵에돔을 환수했고요. 지금 두 번째, 한 마리는 그 찌가 풀려서 놓쳤고 두 번째 벵에돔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아, 구독자 여러분, 어, 구독자 여러분, 그, 어, 그 커다란 파도를 헤치고 오늘 이쁘게 나와줘서 제 체면을 살려준 벵에돔 한 마리. 아, 브라보 제사레. 정말 감사한 벵에돔입니다. 오늘 제 체면을 살려줬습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 저기 강릉의 정동진에 있는 아, 후배님, 우리 낚시를 통해서 알게 된 후배님의 별장에 와서 아, 고기, 이거는 지금 갈비구이인가요? 네. 와, 조금 전에 먹었던 건 뭔가요?
방금 드셨던 건 훈제, 훈제 삼겹.
네. 훈제 삼겹살. 와, 지금은 이제 갈비고요. 그 다음에 역시 와인은 세계 최고의 와인 중에 하나인 구독자 여러분께서 제가 늘상 소개시켜드리는 엑스 쓰리 슈퍼 투스칸, 노빌타 토스카나의 슈퍼 투스칸과 함께 마리아조에서 먹고 있습니다. 오늘 초대해준 제 후배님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공기도 너무 좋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벵에돔 잡으러 왔는데 이 파도를 뚫고 <laughs> 복어가 올라왔습니다. 복어가. 원래 복어가 있으면 벵에돔도 있는데, 야, 얘 생명력이 대단합니다. <laughs> 이 파도를 뚫고 제 미끼를 먹기 위해서 <laughs> 아이고, 살려주겠습니다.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생해야죠. 예. 아, 오늘은 심곡 홍간에서요, 낚시하는 도중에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어, 메뉴판에는 없는데 여기 사장님이 어, 도루묵을 어, 끓여주셨네요. 이게 뭐 도로꽝이라 할 때 그 도루묵이거든요. 그래서 도루묵은 알이 뱄을 때 맛있는데 에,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아, 도루묵이 알이 꽉 차서요, 아주 잘 익었네요. 아우, 도루묵 알이요. 알하고 살이, 아, 이게 국물로 됐다가 이제 계속 열을 가하니까 이제 지짐이 같이 됐는데 담백하고, 음, 알이 터질 때 그, 아, 그 어떤 쾌감, 씹을 때 그 담백함, 그리고 구수한 맛이 너무나도 맛있습니다. 와, 구독자 여러분, 사자가 나왔습니다. 사자. 이게 가까이에서 찌낚시 할 때는 한 이십 대 중반 나오는데, 와, 이게 원투로 할 때는 이렇게 사자가 나옵니다.
이제 깨가 가다가 바깥장 치다가 확 굵어지더라고요. 됐어요? 네. 아, 이게 색깔이 붙박이는 아니고
심곡항에서요. 와, 그 방파제 정문 조금 지나서 지금 한 분이 원투 하셨는데 좀 멀리에서 사자, 딱 사자 걸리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어항에다 넣어가지고 지금 살려놨습니다. 유유히 수영을 하는데, 아, 사자의 위용 엄청납니다. 손맛도 대단했을 것 같습니다. 또 강릉하면 꼭 먹어봐야 되는 어, 망치탕에 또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비가 와서 지금 벵에돔 낚시를 할까 말까 망설이면서 심곡항에 있는 홍간의 식당에서 어, 망치 매운탕 먹고 있습니다.
야, 무늬 오징어를 구독자 여러분 실제로 잡는, 아, 그렇죠. 떨어지지 않게 뜰채를 사용하는 모습이에요. 야, 저게 원래는 정석이에요. 무늬 오징어 밤에는. 심곡항에서 낮에는 벵에돔, 밤에는 무늬 오징어를 잡는 모습입니다. 아, 우리 예, 젊은 친구 후배님 멋지게. 아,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가, 오, 이번에 꽤 됩니다. 아, that's fantastic. Lovely. 이야, 밤에는 이 심곡항에서 무늬오징어, 아우, 좋네요. 살아있는 무늬오징어 지금 시즌이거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오, 판타스틱.
야, 구독자 여러분, 심곡항에 밤이 밝아왔습니다. 아랫지방에서는 태풍이 온다 그래가지고 오늘 강릉 지역도 비가 좀 오전에 왔었는데요. 저 멀리에서 소나기 같이 보이는 먹구름이 살 오네요. 곧 추석인데 고향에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고향에 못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코로나로. 그래도 우리들은 늘 마음속에 고향을 품고 있잖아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바다가 고향이기 때문에 늘 바다가 어느 곳에 있든지 바다에 있으면 고향 같은 느낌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추석 잘 보내시고요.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어, 한가위만 같아라는 우리 말이 있듯이 좋은 그리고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요. 아, 지금 보름달이 거의 다 되어가는 구름 속에 가린 달을 보고 있는데요. 또 달을 보고 또 소원 빌어보시고 소원 성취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와인앤쿡티비 소믈리에 최사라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꼬뚜드론의 화이트 와인인데요. 어, 여기 있는 후배님이 루어로 잡은 우럭이에요. 그래서 우럭 두 마리 잡아서 좀 작은 사이즈이긴 한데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 되는 우럭에다가 어, 꼬뚜드론 그 남부론 지역의 화이트 와인을 한번 어, 마리아주 해서 먹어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와인이 얼마나 맛있으면 구독자 여러분 진짜 볼이 계속 와가지고요. 이 와인의 일부분은 약간의 그, 어, 크리미한 맛과 끝맛이, 어, sweet한 맛이 나름 있거든요. sweet하다기보다는 크림같이 부드러운 맛이 있잖아요, 구독자 여러분. 그 맛을 벌이 즐기는지 이 말벌이 계속 와서요. 지금 이걸 먹고 핥아 먹고 있어요. 제가 미치겠습니다. 그러나 뭐 말벌이 먹으면 얼마나 먹겠어요, <laughs> 그죠? 아니, 구독자 여러분, 말벌이요 와인을 먹고 취해버렸어요. 아니, 계속 그, 그 와인 병 그 주둥이 부분 쪽에 붙어가지고 있더니 지금 정신을 못 <laughs> 와인을 먹고, 아니 이건 구독자 여러분 살다가 와인 먹고 취한 버릇 또 내가, 야, 와인을 그렇게 막, 오, 저거 보십시오. <laughs> 넘어져요, 막 넘어져. 대단하다, 대... 구독자 여러분, 벌이요 술 먹고 쓰러졌나? 저 와인 먹고 쓰러진 말벌 처음 봅니다. 지금 거의 뒤로 뒤로 쓰러져 버렸어요.
구독자 여러분, 와, 오늘 낚시 이제 마지막으로 하려고 하는데 화면에 보다시피 파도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찌를 내려도 뭐 입질을 한다는 보장도 없고 위험해서 오늘 이 거대한 자연, 어, 바다를 좀 바라보다가 귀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랜 시간 동안 아, 강릉 심곡항에서 아, 벵에돔 낚시를 하면서 아, 이 자연에 흠뻑 빠졌는데요. 참 거칠 때도 고요할 때도 이 그 자연의 위대함 앞에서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와, 제 발밑까지 파도가 치네요. <laughs>
So take that aside and just go on.